국립대전현충원은 약 백만 평의 규모이고요. 천구백팔십오 년에 준공되었다고 합니다. 이 현충원에는 국가원수, 장군, 애국지사, 또 국가사회공헌자의 묘역과 사병, 장교, 또 소방관, 경찰관, 순직 공무원들의 묘역이 다양하게 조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 이곳에 애국지사 곽낙원의 묘라고 써 있는데요. 여러분들 곽낙원 선생님은 생소하실 텐데 이분이 바로 김구 선생님의 어머님이십니다. 곽낙원 여사 또한 임시정부 시절 군자금을 관리했던 그런 역할로 독립운동에 참여하셨습니다. 아, 가장 유명한 일화가 있는데요. 어, 독립운동에 참여했던 청년 동지들이 곽낙원 여사의 생일날 생일상을 준비한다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동지들에게 그 생일상을 준비한 돈을 나한테 주면 내가 먹고 싶은 것을 준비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그래서 흔쾌히 그 돈을 곽낙원 여사한테 드렸는데 막상 생일날 식탁 위에 올라와 있는 것은 음식이 아닌 권총 두 자루였다고 합니다. 이 권총 두 자루를 내놓으시면서 이런 시국에 무슨 생일상이냐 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이 권총 두 자루로 독립운동에 더 매진해달라는 당부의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 오른쪽에는 김구 선생님의 큰 아들 김인 선생님의 묘가 있습니다. 아, 또한 저 위쪽에는 을미사변의 최초의 의병, 을미의병이 바로 대전 유성에서 발생이 되는데요. 그때 선봉장이었던 문석봉의 묘와 여러분들 그 유명한 아리랑이라는 영화를 아시죠? 그 아리랑이 감독과 배우를 했던 나운규 선생님의 묘도, 묘도 이곳에 있습니다. 여기는 국가사회공헌자 묘역인데요. 어, 체육인 손기정 선생님 묘 앞에 와 있습니다. 너무나 유명한 마라토너이지 않습니까? 천구백삼십육 년, 어, 팔월 구일 베를린 올림픽 당시 마라톤 기록이, 아, 두 시간 이십구 분 십구 초 이였다고 합니다. 이게 당시의 세계 신기록이었고요. 이 기쁜 소식은 일제에 고통받는 당시 조선 민중에게는 큰 기쁨과 희망을 주었겠죠. 아, 손기정 선생님이 시상식 때, 어, 자기의 그 월계수 잎으로 일장기를 가리는 사건이 발생이 되는데요. 그것 때문에 이후에 경기에 출전하지 못하거나 또 일거수 일수, 일투족을, 어, 감시를 받았다고 합니다. 동아일보가 관련된 사실을 보도할 때 일장기 말소 사건이라고 벌어지죠. 어, 그래서 동아일보는 당시 무기정간 처분을 받았던 그런 사건도 기억이 납니다.
아, 손기정 선생님뿐만 아니라 이곳에는 어, 아동문학가 유명한 윤석중, 기타 굉장히 많은 근현대사의 인물들이 이곳에 잠들어 계십니다. 어, 이분들의 어, 인물, 현대 인물, 또 많은 사건들을 예, 국가사회공헌자 묘역에서 직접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 이곳 유성온천은 천구백구십사 년 관광특구로 지정되었습니다. 아, 도심형 온천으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하고요. 어, 백여 개 정도 되는 온천 지구 중에 가장 오래된 온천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부존량, 사용량이 전국 일 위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 행정안전부에서 온천 현황 조사를 했는데, 어, 무려 일 년에 사백칠십여만 명이 찾는 일 위 온천으로 어, 밝혀졌습니다. 어, 이백 미터 지하에서 약 이십칠 도에서 오십육 도 정도의 에, 온천수의 온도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어, 약 알카리성의 라듐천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역사적으로는, 어, 신라와 백제가 싸울 때 그 백제 군사로 나갔던 아들이 다쳐옵니다. 어, 어머니가 이 아들을 어떻게 낫게 할까라고 고심하다가 백설이 덮인, 에, 그곳에 웅덩이에 학 한 마리가 날갯짓을 하면서 날개를 적시고, 어, 치료하는 것을 보고 이 아들도 그 온천수 웅덩이에서 몸을 씻기면서 나았다는 그런 전설이 전해집니다. 네, 조선시대 초기에 태조와 태종도 이곳을 다녀갔고요. 본격적인 온천의 개발은 천구백십오 년부터로 알려져 있습니다. 바로 이곳 온천수 공원은, 어, 천구백십팔 년에 유성 온천장이, 예, 개장한 그런 장소입니다.